그럼 같이 그, 그 근동회 활동 같이 하시는 분인가요?
안녕하세요.
원로 선배님이신 사회의 이광선 선배님, 예, 예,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이라는 대외적 어려운 여건 속에서 총동문회 발전과 모교회로 몸소 실천하기 위하여 동문회 회장 이취임식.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두 분이 흔들어, 흔드시라고. 두 분이서 마시면서 자, 풍선 회장님 받으셨으니까 귀를 조금 좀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예. 손을 펼쳐서, 예, 예, 예.
취임선서. 나는 성동고등학교 총동문회 회칙과 제반 규정을 준수하고 회원 상호간의 친목을 도모하며 모교 발전에 기여하여 회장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회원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사일 성동고등학교 총동문회장 송수근. 동문 여러분들의 기대에 아주 어깨가 무거워집니다. 저는 제 임기 동안에 총동문회의 가장 큰 목적인 동문들 간의 소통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입니다. 우선 우리 총동문회가 원활하고 뜻있는 바 더 많은 참여를 거듭 당부드리며 인사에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문 여러분들 하시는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시고 되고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회장, 신임 회장님 열심히 해달라는 의미에서 꽃다발 전달.
제가 지금 방금 소개받은 성동고 장학재단 제사 대 이사장으로 올 초에 취임한 이십삼 기 졸업생 홍현표입니다. 오늘은 매우 뜻깊은 날입니다. 삼십일 대 총동문회 윤상근 회장께서 코로나가 세계적으로 유행한 어려운 시기에 지난 이 년간 훌륭하게 우리 동문회를 잘 이끌어 주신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올 삼월 달에 성동고등학교 이십오 대 교장으로 취임한 권영기입니다. 아, 저는 평소 교직 생활을 하면서 어, 학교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그 교육 주체인 학생, 학부모, 어, 그리고 교직원, 지역사회, 동문들이 마음이 하나 될 때 학교가 발전한다는 어, 생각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물론 그중에 핵심은 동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다 이북에서 월남해서 친가는 옛날에 어, 신당동이 성동구 시절에 여기 단국대학이 있었거든요. 동화동 앞에. 그 앞에 이제 살았습니다. 제 아버지가 광희초등학교를 나오셨고요. 저희는 이제 강원도 김화에서 이제 그 지금 북쪽에 편입돼 있는데 월남을 했고.
그리고 그동안 애를 써주신 윤상근 최강 팀이었습니다. 그 후 작고한 하일성 동문 위시에서 우승팀으로 성동고를 빛내준 세월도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 년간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에 총동문회 회장을 맡아 온라인 소식지 발간과 유튜브 방송, 남산 걷기 행사, 그리고 산하동호회 행사 등으로 총동문회 발전에 열과성을 다하신 공로가 지대하였기에 성동고 총동문회 모든 동문들의 마음을 지금 이 자리에서 모두가 이게 지금 유튜브로 생방송이 되기 때문에요. 우리가 끝나면 바로 올릴 겁니다. 그러니까 선배들 머리를 한 번씩 잘 쓰다듬고 화면에 잘 나오도록. 자, 다음. 자, 감사장 제삼십일 대 성동고등학교 총동문회 사무총장 이성희. 귀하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 년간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에 총동문회 사무총장으로 회장을 보호, 보좌함은 물론 총동문회의 살림살이와 행정적인 업무 등 실무를 총괄하며 총동문회 발전에 열과성을 다하신 공로가 지대하였기에 <laughs>
십칠 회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이십이 년 저번에 이미 뽑았기 때문에 삼월 이십사일 성동고등학교 총동문회 회장 송수근. 자, 사진 좀 한번 찍어주시고요. 자, 다음은 저희 홍보
예, 죄송합니다.
하여 총동문회 발전에 이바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사일 성동고등학교 총동문회 회장 송수근. 자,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전국의 세종소리 우리 얼소리 학교도 못거니와 끝도 높여라 푸른 주예와 눈물이 상천리 사이 없음 그 상소.
준비! 구 시작! S U N G D O N G 성동 성동 빅토리아!
요즘 음, 어, 사실 어, 제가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어, 주로 했던 일은
영원한 마음의 고향 성동고등학교에 대하여 받들어!
네, 네, 갖다 드리겠습니다.